안녕하세요. 소심한 백과사전의 고사성어 텔러 까리입니다. 오늘의 고사성어는 바로 백미인데요. 어? 고사성어가 왜 두 글자지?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당연히. 근데 이 고사성어랑 사자성어는 좀 다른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고사성어라는 게 자체가 이제 옛날 고서에서 나온 내용들을 발췌한 단어들을 뜻하는 거다 보니까 어, 네 글자짜리가 있고 두 글자짜리가 있고 그 뭐 딱히 글자에 제한이 없습니다. 아무튼 간략한 지식 여기서 알려드리고요. 백미, 흰 백, 눈썹 미, 즉 흰 눈썹을 말하는 건데요. 이 흰 눈썹이 왜 고사성어가 되었을까요? 백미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삼국지, 그 중에서도 촉지 중 마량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량과 마씨 형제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를 통해 말씀드리자면 형제들 중 가장 뛰어난 인물, 즉 여러 사람들 중 가장 뛰어난 사람이나 물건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백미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한 말 중국은 위촉오 세 나라로 나뉘어 중국의 패권을 나누던 시기에 촉나라의 황제 유비에게는 제갈량 말고도 문무를 겸비한 뛰어난 참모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마량인데요. 마량은 제갈량에게 목숨을 바칠 정도로 친한 친구였고 외교력으로 남쪽의 오랑캐를 부하로 삼을 정도로 덕과 지혜와 외교력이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이 마량의 형제들은 모두가 다 뛰어난 장수였는데요. 나중에 읍참 마속의 주인공이 되는 마속도 그 형제 중 한 명이었습니다. 오형제 모두가 뛰어난 장수였지만 사람들은 그 중에서도 최고는 마량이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마량은 마씨 오형제 중 맏이로 태어날 때부터 눈썹이 흰털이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향 사람들은 마량을 가리켜 백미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뛰어난 오형제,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마량을 훗날 사람들은 여럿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나 물건을 가리켜 백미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마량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삼국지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